네, 안녕하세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줄 교체 팁에서 말씀드리려고요. 예, 그 진웅님이 소환돼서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우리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브릿지는 여러 뭐 크게 뭐 두세 가지 종류로 <clears throat> 나눠지는데, 지금 보시면 이런 펜더 타입 브릿지가 제일 보편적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washbone bridge처럼 이렇게 끼우는, 걸쳐서 이렇게 끼우는 방식이 있어요. 이거는 뭐 워릭, 알렌빅, 샌드버그, 뭐 그다음에 스펙터 여러 가지 스타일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그나마 여기 펜더 타입의 브릿지는 여기 보시면 스트링 홀이 넓어요. 그래서 꼬일 가능성이 적은데, 이런 방식 애들이 꼬이는 빈도수가 굉장히 높죠. 그 꼬인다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줄을 교체를 할 때 여기 걸고 그 다음에 헤드 머신까지의 길이를, 헤드 머신까지 이제 감길 것까지 예산해서 자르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영상에서 많이 보듯이 중간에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팽팽해, 팽팽해지게 한 다음에 줄을 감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우리 눈에는 라운드가, round wound가 돼 있어서 다 동그랗지만 안에는 hex core나 round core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걔네들이 꼬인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줄을 쳤을 때 이게 균일하지도 않고 소리가 팅하고 도는 소리가 날 때 있어요. 예, 그런 게 잘못 감긴 건데, 그러면 이제 우리들이 비싸게 주고 산 줄을 오래 못 쓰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구분하냐면, 지금 이거는 제가 이제 감아놓은 건데, 이게 줄을 교체하려고 풀다 보면 이제 헤드 머신에서 줄이 이렇게 줄을 뺐을 때 이렇게 바로 올라와 있는 애들이 있고, 이거 지금처럼 이렇게 돌아가는 애들이 있어요. 올라오다가 이렇게 되면 이만큼이 꼬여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만, 이만큼 정도가. 근데 이거는 그냥 준수한 편인데, 어떤 애들은 풀자마자 튕기면서 이렇게 몇 바퀴 풀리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게 그만큼 꼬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방지를 하는지 그거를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진웅님에게 카메라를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컨 핸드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우리가 처음 말, 말했던 대로 여기에 이제 줄을 걸고요.
사장님 손이 두 개밖에 없으셔서.
이제 길이를 가늠해서 커팅을 하고 줄을 이렇게 꼽잖아요. 근데 여기까지는 다 똑같아요. 이렇게 대부분 사람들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고선 줄을 신나게 감아요. 이렇게. 어디 갔어? 힘들, 힘들다. 줄을 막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감아줄 거예요. 이렇게 감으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줄은 계속 돌아가면서 감기잖아요. 감기는데 여기서 줄이 꼬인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여기는 얘는 아까부터 계속 우리가 당겨주고 있어서 고정이 돼 있었잖아요. 그러면 줄이 이쁘게 안 감겨요. 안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줄이 꼬여버려요. 그래서 이제 줄을 풀면 이제 곧바로 안 입고 툭 튕기는 현상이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방지하냐면 줄을 꽂고선 감아주잖아요. 감을 때 여기서부터 줄을 갖고 뒤로 쭉 밀어서 여기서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저, 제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별거 한 거 없는데 쭉 감아서 돌아가는 게 얘가 풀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만큼이 꼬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줄을 교체를 하실 때 여기 헤드 머신에서 어느 정도 줄이 감기면, 감겼을 때 다 감지 마시고 얘를 뒤로 지금처럼 여기서 잡고선 줄을 뒤로 쫙 밀어주시면 얘가 풀려요. 꼬여있던 게. 그 상태에서 다시 올려서 감아주시면 줄을 되게 오래 쓸 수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이거를 안 믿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 이게 지금 찍어주는 세컨 핸드가 경험자거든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런 줄도, 펜더도 마찬가지예요. 펜더 타입 줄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더 쉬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쭉 당겨서 감으셨다가 다 감지 마시고 어느 정도 여유가 있을 때 줄을 다시 이렇게 뒤로 풀, 풀리면 얘가 뒤로 밀리면서 이렇게 풀려요. 다시. 그거 분명히 경험할 수 있어요. 예. 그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처럼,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거는 방식들도 이제 요 정도 여유가 남았, 어느 정도 여유가 남았을 때 줄을 위에서부터 잡고 쭉 내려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풀려요. 얘는 지금 아까 다 풀, 풀어 있어도 안 풀리는 건데 그런 식으로 감아주시면 줄을 이제 안에 코어가 최대한 덜 꼬이게 사용할 수 있어요. 마칩니다.